你好，我是金多顺。
喜欢 K-pop 的粉丝们对 SISTAR 一定不会陌生。二零一零年六月推出首张单曲专辑《Push Push》出道，一出道就获得多个新人奖，而之后每次推出的主打歌也都能斩获多个音乐节目一位。
시스타!
除了在歌谣界的稳固地位， SISTAR 各个成员在主持、综艺、演技方面也都发展得如鱼得水。而成员中的老幺多顺，不仅在其他歌手的 M V 中有着不俗的表现，更是出演了多部电影电视剧。这次多顺也是独自一人来到中国，参与拍摄中韩电影《奇怪的同居》，和金珍勋、余少群上演一段有趣的同居故事。
어, 저희가 뭐지? 네, 여소군 오빠가 중국인이고 저랑 정훈 오빠가 이제 한국인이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점에 있어서 의사소통이 굉장히 잘 된다고 느끼는 게 저희가 한국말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여소군 오빠가 그거를 다 알아듣고 거기에 맞는 대답을 해주시는 게 저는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말로 하고 있는데 중국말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촬영장에서 재밌었던 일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. 굉장히 매너 있으시고 젠틀하시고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덕분에 편하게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중국어는 我饿 그리고 <laughs> 뭐가 있지? 아, 没关系.没关系. 중국어를 공부를 많이 하고 왔는데 확실히 제가 주- 배운 중국어보다 여기 중국에 와서 쓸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근데 여소군 오빠가 중국어를 가르쳐 주는 것보다 제가 한국어를 가르쳐 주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
九三年出生的多顺，这次也是第一次以个人身份离乡背井来到一个陌生的国家工作，没有三位姐姐在身边的陪伴，一个人的时候自然免不了有点孤独。这不，多顺也是通过采访呼唤姐姐们也快点来中国玩。
너무 보고 싶어서 자주 이제 영상통화를 하는데, 음, 멤버들이 중국에 한번 놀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 방송, 이 인터뷰를 본다면, 네, 중국에 놀러 왔으면 좋겠습니다.
중국에, <laughs> 중국에 오기 전날에도 이제 효린 언니가 집에도 방문해서 응원해주고 매일매일 연락하고 있습니다. 아, 네, 중국 팬분들, 네, 시스타가 아니라 비록 저 혼자 여기서 영화를 촬영하고 있는데요. 어, 며칠 전에도 현장 방문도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곧 저희 네 명을 기대하시는 팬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좋은 모습으로 중국에 자주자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谢谢.